네, 다 왔네 벌써. 제천 시내잖아.
아, 지금 이제 남양주 수석동에서 이제 제천에 이제 톨게이트에서 요금을 주고 이제 제천 시내로 들어와서 이제 태백으로 들어가야죠.
예, 영월, 태백.
영월 태백 단양, 영월 태백 단양, 아, 영월 태백 단양 쪽으로 해서 어, 저희들이 최종 목적인 태백의 어, 석탄박물관을 방문하기 위해서 지금 어, 상당한 거리에 와 있습니다.
예. 들어가면, 들어가는, 갱도 들어가면서 그 안에서 다이너마이트가 터져버렸어.
다이마, 다이아마이트가 어, 어,
다이너마이트 차가, 갱도에 기차에 싣고 가는 차가 터져가지고 거기 아마 수백 명이 죽었어요.
어,
네. 그러니까 뭐 완전히 다이너마이트가 그 이런 큰 갱차에다 실려 있으니 엄청난 양이 실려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 그게 터져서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그때 저희 아버지도 원래 계획대로라면 그 차에 탔어야 돼.
어,
그 갱차에 타, 앞차에 막장에서 일하니까 그 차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날은 지각을 했어요.
어, 어, 아, 지각을, 이야,
아, 지각을 해가지고 그, 그, 그 타임에 차를 못 타고 들어갔어. 그래서 나중에 늦게 들어가려고 이제 했는데 그 먼저 들어간 그 갱차가 터져가지고 거기 타고 들어갔던 수십 명, 뭐 백 명이 넘는 사람이 그날 다 죽었잖아요.
아, 어,
그 텔레비에 많이 나와서.
어,
그 사람이 살고 죽고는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그 아버지가 이제, 아, 아버지가 그 차에 탔다.
어, 어,
탔는데 갱차가 길잖아, 이렇게 쭉 기, 길잖아.
어, 어,
지각을 해서 제일 뒤에 탔대요.
아, 제일 뒤에, 아, 탔는데, 그 경차 제일 뒤에 탔구나.
예, 예. 제일 뒤에 탔는데 앞쪽에를 끌고 들어간 그 안, 안으로, 갱도 안으로 들어간 차는 그 안에 터져 다 죽고
앞에 쪽은 터지고 뒤에는 저기
어,
뒤에서 이제 들어가는데 터져버린 거예요.
어, 아,
예. 그래가지고 그때 살았어요.
아, 그 아버님이 지각해가지고 뒤에 타는 바람에 결국 살았구나.
어, 제일 끄트머리. 예, 예, 예. 그래서 몇 명, 몇 명 살한 게 그때 살았어.
아, 참. 그러니까 죽고 사는 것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예.
그러니까 그런 거야. 우리 땅굴 사역도 어, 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잡고 계시니까 우리는 어, 이 땅굴의 진실이 드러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어, 지켜주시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화가 있는데, 아버지가 이제 막장에서 요즘 그 우리 이게 차감기 있잖아요.
예, 그래, 예.
차강비.
그, 나 이제 지금 생각하니까 나 현장을 보질 않았는데 막장에서 일했다는 거야, 아버지가. 그러니까 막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번다면서요.
어. 뭘 막장이 제일 많이 주지.
아, 그 위험수당이 어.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일당이.
그 위험수당이 있다는 거야.
어, 그래서 막장에서 일하다가 굴이 그 무너져가지고 거기에 맨날 며칠 갇힌 적이 있어서 그 탄이 이제 그 지금 내가 얘기 들었는데 흙 탄더미가 몸을 쪼여온대.
아,
이제 목, 목 위에는 안 묻혀가지고 숨을 쉬고 사는데 이제 몸이 완전히 그 묻히니까
아, 아, 아,
갇혔으니까.
계속 뭐라 그러지, 이게 쪼여오는다는데
예.
아,
몸이. 예, 예.
압력을 받죠.
그래가지고 그때 막 그 소대변도 막 거기서 막 보고 죽기 직전까지 갔다가 이제 구사일생으로 그 이제 구출하는 작전에 의해서 구조팀이 들어와서 뭐 한 일주일인가 뭐 맨날 같이 있을 거야 뭐.
구조팀들이 와서
그래가지고 살아났어요.
이게요, 선생님도 이제 아실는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그 다음에 제천이야.
어, 이야, 너무너무 겨울 참 산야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입성리는 입성리 기억나네. 어. 어, 옛날에 입성리 생각나네.
아, 여러분들이,
매일 그 지나다니면서 입성리.
여러분 그 차 창가에 비치는 강원도 제천, 예, 강원도 제천이죠?
제천 지나서 이제 입성리.
입선미 행정구역은 아직도 제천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어. 저기 통영 시멘트인가 그럴 거야.
어, 참, 여러분, 저기, 그, 저 세멘트 공장이네, 저거.
시멘트에서. 네, 아시아로 바뀌는 거야.
어, 이제 행정구역상, 아, 영월로, 강원도 영월로 지금, 어, 접어들었습니다. 어, 강원도 영월, 강원도 영월에 지금 접어들었습니다.
영월군이네.
이제 영월에서, 어, 태백, 에, 고한, 뭐 이러한 쪽으로 일단 거쳐야만이, 에, 우리 최종 목적지인 태백 석탄 박물관이 있습니다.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저한테 뽀니,
이야, 이게, 이게 몇 년도, 저, 이게, 이야, 요 차 제목이 뭐예요, 이게?
뽀니요, 뽀니. 뽀니.
보니, 보니.
뽀니. 아, 저물어 가는 이천십오 년 강원도의 산하가 이렇게 겨울산으로 아름다운 운치를 여러분, 에, 차 창 너머에 보이는 이 그림을 보십시오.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지키기 위한 남굴사의 땅굴 진실규명에 대한 이 헌신과 충성, 또 불굴의 의지로 싸우고 있는 우리 남굴사 요원들의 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아, 지금 모습을 여러분이 보고 계십니다.
자, 영월이 유명한 곳이 동강입니다. 동강. 아, 이천십오 년이 에, 우리 남굴사에서 가장 그 참 뜻깊었던 일 중에 하나가, 아, 저는 그 이천십오 년 유월 이일 날, 어, 오후 일곱 시 육 분경에 그 북한 여성의 그 말씨 녹취를 저희들이 우리 이창호 목사나 우리 김성식 본부장님과 함께 녹취했을 때 가장 제가 기쁘고 감사했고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 않고 있다는 그 확신을 가졌던 가장 의미 있는 날이 저는 이천십오 년 유월 이일이었습니다. 우리 이창호 목사는 또 이천십오 년 한 해 뒤돌아보면 가장, 어, 잊을 수 없는 그런, 에, 탐사 시간이 있었다면 언제였습니까?
어, 우리가 그 시추한 다음에 지하에서 정확하게 그 녹취가 바로 시작된 그 시점이 굉장히 아, 감회가 깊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 특별히 그 현장은 또 우리 이창호 목사님 기도 동산이라 그냥 우리가 그 탐사하고 예측했던 그곳에 시추 캐싱을 넣고 녹취가 시작되는 그 첫 시간이 아마도 우리 목사님에게는 상당히 의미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 현장을 정말 대한민국 자유주권과 한국교회를 살리는 정말로, 어, 하나님의 거룩한 땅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싸워주십시오.
예.
우리 김성식 본부장님은 뭐 또 이천십오 년 탐사에서 가장 또, 에, 기억나는 그런 시간이 있다면요.
아무래도 저도 이제 유월 이일 날, 이천십오 년 유월 이일 날 북한 여성 아나운서 목소리 그 녹음할 때가 가장 저기했고, 그리고 또 하나하나 이렇게 탐사를 하다 보면은 저희들이 추측하고 저희들이 예상하고 저희들이 얘기했던 그 모든 것들이 맞아 나갈 때 에이, 그 맞지 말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으면서도 그걸 맞아 나갈 때 조금 안타까우면서도 잊지를 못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 대, 우리 정부나 우리 저 국민들이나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 대책이 안 쓰니까.
아, 네.
안타깝죠.
네, 뭐 우리끼리 하는 말 중에 대한민국에서 안 되는 일 중에 하나가, 돈이 있어도 안 되는 일 중에 하나가 땅굴 진실 규명이라는 참 그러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삽니다. 이 권력이라는 이 세계와 부딪히기 때문에 참 힘들지만, 그러나 진실은 저는 반드시 승리하는 그날이 올 줄 믿습니다. 아, 제가 또 우리 애국 시민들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유월 이일 날 그 북한 여성의 말씨 중에 지난 오월 십칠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참 이 단어는 어떻게 생각하면 남굴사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남양주 수석동 오십 밀리미터 시추 개싱 작업의 실질적인 어, 결론에 대한 해답을 준 그러한 최고의 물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정훈 목사님, 그러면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에 대해서 뭐 잠깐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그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은 면목동에 위치하고 있는 그 지, 지역인데, 그 산세나 그 지형을 보면 완전히 그 요새와 다름없습니다. 서울에 가장 접근해 있는, 그리고 거기에 남양주, 구리, 토평 지나서 그 갱도가 서울 용마산 터널 지금 뚫어 있는 그쪽으로 향해서 바로 들어가는 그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수석동에 시추한 이 자리 그 갱도가 바로 그쪽으로 지금 진행된 그 갱도입니다.
예, 우리 이창훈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그 수석동 현장의 그 중요성은 바로 앞에 그 이천십삼 년 국방부가 구리 그 토평동, 뭐 수택동 지역 주민들의 강력한 제보로 소위 땅굴 장비 스물다섯 대를 투입해서 어, 작업을 했지만 실패했던 곳하고 바로 직선거리로 일, 이 킬로미터 지점이고, 그 앞에가 아차산, 우리나라의 유사시 전쟁이 일어나면 유로 저장소가 있는 곳이고, 또 특수군 사령부가 있는 곳이고, 그 너머가 바로 용마산 중앙광장입니다. 우리 이창호 목사님 말한 것처럼 서울시가 그 개발하기 전에 강력한 채석장이 있은 곳이죠.
네, 체스죠.
예, 그 암반 지형이 소위 우리 그 지금 어 청암, 우리 수석동 그 십팔 미터 밑에 청암 지역하고 똑같은 청암 지역이죠.
네, 거기가 보면은 완전히 산 전체가 그 암반으로 완전히 지금 돼 있었기 때문에 거기는 뭐 지하에 어떤 구조물을 만들어도 완벽하게 기지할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위 이제 일부 그 탐사단체에서 땅굴 속의 탱크에 대한 부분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데, 탱크가 주둔하기 위해서는 지반 자체가 가장 강한 청암 지역이야만이 그 어느 정도 주둔 가능성을 우리는 이야기하고 싶죠.
그렇습니다.
예, 뭐 지반이 약한 가운데서는 그 탱크의 그 무게 때문에 그게 그 주둔하기 힘들고, 그러나 그 용마산 중앙광장이라면 강력한 청암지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여러 번 가서 탐사해봤지만 그 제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시죠?
예. 예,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어, 애국시민 여러분, 그 탱크는요, 강력한 그 암반지대, 소위 말해서 가장, 어, 뭐 지하에서 다이아몬드라고 평가받는 그러한 청암 지역이 아니면 탱크가, 어, 주둔하기가 힘들다는 그런, 어, 특성을, 어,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강원도 산하가 너무나, 겨울 산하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연하, 여기 연하에도 기차역이 있더라고.
너무나 아름다운 강원도 산하를 여러분들이 지금, 어, 보시고, 어, 계십니다.
기차.
또 와 있으면 기다리잖아요.
지금 그리고 여기는 계속 뭐 판도 캐내고 시멘트 캐내니까 그 차들이 많이.
여기 옛날 구도로
도로 가자. 여기 여기.
아, 강원도의 겨울 산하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아, 미국에서 이 남굴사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애국 동포 여러분, 여기는 강원도 태백, 이제 태백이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이제 남겨두고 있는 그러한, 어, 강원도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태백, 에, 석탄, 어, 박물관을 우리가 견학을 해서, 어, 이제 그 북한군의 그 장비들이 그 칠십 년도에 그 사용하는 그런 장비들이 많기 때문에 또 재래식 공법으로 땅굴을 굴착하기 때문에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좀 더, 어, 소리 분석하는데 에, 또 일단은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걸 보면서 또 판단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가 배양하기 위해서, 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이제 한 해가 저물어가는 남굴사의 오늘 송년회가, 어, 실질적으로, 어, 태백 석탄 박물관에서, 어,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외국에서 정말로 나라 걱정하시는 동포 여러분, 끝까지 남굴사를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미 한배 우측으로.
하나님, 예전에 아버님이 그 근무하셨던 그 주소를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까?
강원도 정선군 심동읍 조동 일, 이 기른사택 육동 십일 호가 십일 호. 예.
아무튼 아버님이
저, 저기 저 위에는 저기.
아, 어릴 때 그러면 여기에 자주 와봤는가 봐요.
방, 방학 때마다 오는 거요.
방학 때마다.
초등학교 때부터 방학 때마다 매년 고등학교 아마 일 학년, 이 학년 때까지 왔을 거예요 아마.
아, 그 아버님이 그러면 그 강부 생활을 꽤 오래 하시는가 봅니다.
오래 하셨죠. 한 이십 년 이상 하신 거예요.
아, 이십 년 이상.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예미리, 예미리라고.
아, 사실상 국도지만 뭐 참 고속도로에 준하는 자, 이렇게 대한민국이 대한민국만큼 기반시설이 잘 된 나라가 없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안보가 어, 국가 정책의 정치의 최우선이 되어질 때에 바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런 역사거든요. 바로 이것이 박정희 대통령이 추구했던 바로 안보가 최고의 국시라는 이 의미를 오늘날 참 그 대한민국 정치인들은 이걸 잊어버리고 국가 안보보다는 개인의 밥그릇만 관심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이 안타까움을 참 생각해 봅니다. 우리 남굴사에서 이천십오 년 엄청난 어, 녹취음을 올렸지만 그 어느 누구 정치인 하나 관심을 가져주지 않고 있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바로 어, 땅굴 안보라는 사실을 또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니요? 어휴, 어휴, 올라가는 저, 저, 저희가 다 있네요. 제설 차량. 도로공사에서.
이제 강원도 이제 언덕길 위로 이제 또 올라갑니다. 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강원도.
기차가 이쪽으로.
어, 이 땅굴의 진실이 드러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어, 지켜주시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화가 있는데, 아버지가 이제 막장에서 요즘 그 우리 이게 차광기 있잖아요.
예, 예.
차강비.
그 나 이제 지금 생각하니까 나 현장을 보질 않았는데 막장에서 일했다는 거야, 아버지가. 그러니까 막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번다면서요.
어. 뭘 막장이 제일 많이 주지.
아, 그 위험수당이 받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일당이.
그 위험수당이 따로
어, 그래서 막장에서 일하다가 굴이 그 무너져가지고 거기에 맨날 며칠 갇힌 적이 있어서 그 탄이 이제 그 지금 내가 얘기 들었는데 그 탄더미가 몸을 쪼여온대.
아,
이제 목, 목 위에는 안 묻혀가지고 숨을 쉬고 사는데 이제 몸이 완전히 그 묻히니까
아, 아, 아,
갇혔으니까.
계속 뭐라 그러지, 이게 쪼여오는다는데 몸이.
아.
네, 다 왔네 벌써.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
제천 시내잖아.
두 개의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
아, 지금 이제 남양주 수석동에서 이제 제천에 이제 톨게이트에서 요금을 주고 이제 제천 시내로 들어와서 이제 태백으로 들어가야죠.
네, 영월 태백.
영월 태백 단양, 영월 태백 단양, 아, 영월 태백 단양 쪽으로 해서 어, 저희들이 최종 목적인 태백의 어, 석탄박물관을 방문하기 위해서 지금 어, 상당한 거리에 와 있습니다.
네. 들어가면 들어가는 갱도 들어가면서 그 안에서 다이너마이트가 터져버렸어요.
살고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그 아버지가 이제 아 아버지가 그 차에 탔다 탔는데 갱차가 길잖아, 이렇게 쭉 기, 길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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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가 그래서 제일 뒤에 탔대요.
아, 제일 뒤에.
예, 예.
아, 탔는데, 그 경차 제일 뒤에 탔구나.
제일 뒤에 탔는데 앞쪽에를 끌고 들어간 그 안, 안으로 갱도 안으로 들어간 차는 그 안에 터져 다 죽고
앞에 쪽은 터지고 뒤에는 저기
어,
뒤에서 이제 들어가는데 터져버린 거예요.
어, 아,
예.
그래가지고 그때 살았어요.
아, 그 아버님이 지각해가지고 뒤에 타는 바람에 결국 살았구나.
어, 제일 끄트머리. 예, 예, 예. 그래서 몇 명, 몇 명 살한 게 그때 살았어.
아, 참. 이거 죽고 사는 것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예.
그러니까 그런 거야. 우리 땅굴 사역도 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잡고 계시니까 우리는
압력을 받죠.
예, 예. 그래가지고 그때 막 그 소대변도 막 거기서 막 보고 죽기 직전까지 갔다가 이제 구사일생으로 그 이제 구출하는 작전에 의해서 구조팀이 들어와서 뭐 한 일주일인가 뭐 맨날 같이 있을 거야 뭐.
구조팀들이 와 들어오죠.
그래가지고 살아났어요.
이게요, 선생님도 이제 아실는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그 다음에 제천이야.
어, 이야, 너무너무 겨울 참 산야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입성리는 입성리 기억나네. 어, 옛날에 입성리 생각나네.
아, 여러분들이,
매일 그 지나다니면서 입성리.
여러분 그 차 창가에 비치는 강원도 제천, 이 강원도 제천이죠?
제천 지나서 이제 입성리.
입선미.
어.
행정구역은 아직도 제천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저기 삼백오십 미터인가 그럴 거야.
어, 다이마, 다이아마이트가, 어, 어,
그래서 다이너마이트 차가 갱도에 기차에 싣고 가는 차가 터져가지고 거기 아마 수백 명이 죽었어요.
어,
근데 뭐 완전히 다이너마이트가 그 이런 큰 갱차에다 실려 있으니 엄청난 양이 실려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 그게 터져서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그때 저희 아버지도 원래 계획대로라면 그 차에 탔어야 돼.
어,
그 갱차에 타, 앞차에 막장에서 일하니까 그 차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날은 지각을 했어요.
어, 어, 아, 지각을, 이야,
아, 지각을 해가지고 그, 그, 그 타임에 차를 못 타고 들어갔어. 그래서 나중에 늦게 들어가려고 이제 했는데 그 먼저 들어간 그 갱차가 터져가지고 거기 타고 들어갔던 수십 명, 뭐 백 명이 넘는 사람이 그날 다 죽었잖아요.
아, 어,
그 텔레비에 많이 나와서.
어.
그 사람.